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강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은요, 뭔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너무 쉽게 많은 단어를 접하다 보니까 방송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좀 스스로를 자가진단하시는 분들이 참 많죠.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강박장애라는 게 뭔지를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데 생각을 하거나 행동을 하거나 음, 이 생각과 행동을 반복을 하게 되는 강박적인 사고 그리고 강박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면요. 음, 좀 좋지 않은 생각? 부정적인 생각. 이 부정적인 생각을 반복적으로 머릿속에 떠올리거나요. 아니면 이 그 생각 때문에 불안함을 느끼고 고통을 느끼고 그런 상태, 강박적인 사고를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적으로 어떤 상황으로 보시면 되냐면요. 자, 간단하게 생각을 했을 때 뭔가 나는 같은 행동을, 같은 생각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 그런 반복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온다라는 말이 될 거예요. 생각을 반복하는 거, 행동을 반복하는 거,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병원이나 상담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자, 문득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주변에 내가 봤을 때 지나치다 싶을 만큼 손을 자주 씻으시거나 아니면 문이 잘 잠겨 있는지를 한번 확인했어요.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어, 내가 문을 안 잠궜나? 하고 문득 생각이 들었을 때 아, 아까 잠궜다. 아니면 아, 잠궜을 거야. 하고 지나치는 사람이 있고요. 반대로 꼭 직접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런데 직접적으로 확인을 하는 사람이 확인을 한번 함으로써 어, 괜찮아질 수가 있고 아니면 뭔가 그 확인을 한다는 것에서 반복적으로 계속 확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한번 확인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아, 잠겼네 하고 이제 예를 들어서 출근길에 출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길을 걷고 있어. 음, 출근을 하고 있는데 어? 조금 가다가 어, 아니야. 어, 진짜 잠궜나? 불안한데? 다시 되돌아갑니다. 또 다시 되돌아가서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다시 출근을 할 거예요.
어, 진짜 잠궜나? 잠궜겠지? 잠궜을 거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안 잠근 것 같아. 다시 확인해보자. 다시 확인. 문까지 흔들어 봤어. 또 가고 있다가 혹시 모르니까 아, 또 확인하고 싶은데? 어쩌지? 어쩌지? 계속적으로 확인하고 있어요. 자, 문이 잠겼다, 잠기지 않았다, 문을 자, 확인했다. 음, 이게 아주 중요하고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문제가 아닌데도 뭔가에 지나치다 싶을 만큼 한 가지 행동을 내가 하지 않으면 참을 수가 없다. 뭔가 어떤 것을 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다. 이런 상황들. 자, 그랬을 때요. 이 부분들이 아, 저 사람이 강박장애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우리 아까 손 씻기 이야기를 했었어요. 계속 그냥 손을 씻어요. 음, 손을 막 씻고 있는데 손을 계속 수도 없이 손을 씻지 않으면 내 적성이 풀리지 않은 거. 손 씻기 강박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런 거는 무작정 그냥 손을 씻기 때문에 문제야 하기보다는요. 이 손 씻는 것에 대한 내면에 무엇이 있냐면 더러운 것에 대한 필요 이상으로 뭔가 내가 불안함을 느끼는 상태, 얘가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문, 현관문 말씀드렸잖아요. 잠겼는지 확인을 한다고 했잖아요. 자, 뭔가를 계속 확인하는 것을 확인 강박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데, 어, 범죄가 생기거나 뭐 도둑이 들거나 불이 나거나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에 대한 불안감이 극도로 심해지고 있는 것에서 계속 확인을 하게 되는 건데요. 자, 뭔가가 심하다, 지나치다? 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가 비교를 해봤을 때 뭔가 과하다, 과잉이다, 그 과잉된 상태가 아니라 뭔가 생각했을 때 아, 진짜 심하다의 정도가 아니면 그냥 성격적으로, 성향적으로 보통 사람들보다 조금 예민한 사람이다 라고 볼 수는 있어요. 조금 별난 사람이구나, 예민한 사람이구나 라고 볼 수 있는데, 아, 저 사람은 좀 많이 예민하네? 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뭔가 이게 일상생활에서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 그렇다면 점검이 필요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내가 매일 출근을 하고 매일 학교를 가고 뭔가에 우리가 일상에서의 정해져 있는 생활 패턴들이 있으실 거예요. 매일매일 시간이 뭔가 심각하게 자꾸자꾸 늦어지게 되고요. 또 뭐 오히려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뭐 내가 손을 자주 씻고 뭔가 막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렇게 하면서 나, 내가 갖고 있는 그 불안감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난처해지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면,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나의 일상생활에 영향력이 있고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도 내가 힘들게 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거는 의료기관을 찾아가서 상의를 할 필요가 반드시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게 강박의 증상일 수 있느냐? 예를 몇 가지 들어볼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러운 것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 불안한 마음, 그것으로 인해서 뭔가 씻는 거, 손을 씻던지, 자, 지나치게 나는 깨끗하게 해야 되고요. 자, 금방 씻었는데 또다시 씻어야 하고요. 그리고 씻고 나왔는데도 뭔가 아직까지 찝찝해서 또다시 가야 되고요. 그런 사람들 간혹 있을 거예요. 자, 이 심각도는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이분들은 공공기관이나 뭐 예를 들면 지하철, 이렇게 손잡이 같은 것도 잡지 못하시는 정도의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손을 씻고 샤워를 하고 이러한 정도가 일반적인 횟수를 훨씬 넘어선다고 봐야겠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 우리가 칼이나 가위, 어, 연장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laughs> 자, 칼이나 가위가 앞에 있는데 괜히 이걸 갖고 내가 뭔가에 뭐 가위질도 해야 되고 뭐 종이도 자르고 뭔가 물건을 칼질도 해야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아, 다치면 어쩌지? 혹시 내가 이걸로 누군가를 다치게 하면 어쩌지? 어, 너무 불안해. 너무 괴로워. 이렇게 하면서 뭔가를 할 수 없게 막 무서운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해칠 수도 있다라는 가해 공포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우리가 조금 얘기를 자주 다뤘던 확인하는 확인 행위. 음, 문단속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이 전기 스위치 같은 거, 그런 거 확인하는 거, 음, 또 정리하는 게 있어요. 자, 설거지를 하거나 뭔가에 이제 뭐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정해놓은 순서와 위치와 뭔가의 각도, 어, 뭐 이런 대칭성들, 뭔가 정리가 딱딱딱딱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어도 안 되고 위치가 바뀌어도 안 되고 조금의 흐트러짐도 없어야 되고. <laughs> 또, 어, 숫자에 대한 집착. 음, 예를 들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시 사십사 분은 뭐 불길하고 뭐 칠이란 숫자는 뭐 좋은 숫자이기 때문에 뭐 칠, 뭐 칠십칠, 칠백칠십칠 이렇게 하면서 뭔가 좋은 거고, 그런 식으로 이 숫자에 무조건적으로 집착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도 있고요. 이런 숫자에 대한 것들도 지나치게 집착을 하는 경우에면 뭔가 이렇게 심각해져서 강박이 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또 물건 배치, 뭐 대칭 이런 거. 뭔가 우리 그 액자 같은 것들 뭐 벽에 걸기도 하고 뭐 장식장 같은 거에서 장식도 많이 하잖아요. 그랬을 때 뭐 진짜 조금 삐뚤어질 수도 있고 각이 안 맞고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부분들이 혹시 뭐 대부분 사람들이 근데 삐뚤어지거나 뭐 각이 안 맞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씩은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진짜 원, 완전 일자가 돼야 되고 완벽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걸었다가 어, 아니야. 뺐다가 또다시 걸었어.
여기가 좀 어떤 것 같은데? 여기 좀 올라간 것 같은데? 맞춰야 될 것 같은데? 하면서 하루 종일 몇 날 며칠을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완벽해질 때까지. 근데 이건 다 지금 제가 쭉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이 조금씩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단순하게 그냥 집착은 뭐 조금씩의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격적으로든 뭐 성향적으로든 갖고는 있어요. 그런데 얘가 지금 뭔가의 문제시가 된다면 그 문제시가 되었을 때에는 수정을 할 필요가 있고요. 개선을 하면서 뭔가를 내가 살아감에 있어서 맞춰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치료를 할까? 자, 향후에 개선되는 기간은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어요. 제가 고칠 수 있을까요? 금방 해결되겠죠? 음, 결코 짧은 시간 안에 완전히 개선되는 것은 어렵습니다. 물론 시간이 걸리고요. 또 그 시간만큼의 내가 노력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요, 이 강박이라는 것은요, 노출을 시켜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이든 행동이든 이 부분들에서 노출을 시킬 거고요. 그리고 이 노출을 통해서 뭔가 이 반응을 하지 않도록 수정을 할 거예요. 행동적인 수정을 하겠죠. 그렇게 하면서 또 약물 치료도 함께 보통을 하고 있어요. 자, 인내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내가 지금 할 수 있어. 나는 지금부터 안 할 거야. 이런 생각보다는요, 이 강박적인 사고에 있어서, 생각에 있어서 뭔가 이 내가 이 생각 때문에 내가 공포를 느끼게 되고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요런 것들을 뭔가를 우리가 의도적으로 접하게 돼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접하면서, 그러니까 의, 의도적으로 접한다는 자체가 노출을 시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 상황에 노출을 시키면서 그 공포감, 그 불안감에 대해서 조금은 스스로가 무덤덤해질 수 있을 때까지, 자, 이거 둔감해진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러니까 뭔가 둔해질 수 있을 때까지 음, 천천히, 천천히 이 반응을 방지시키는 방법을 통해서 개선을 조금씩 조금씩 하게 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요. 손을 씻지 않고 견딜 수가 없어요. 손 씻기 강박이 지금 있거든요. 그런데 손을 씻는 것을 뭔가를 이제 참을 수 있도록 하는 연습과 과정이 필요한 건데, 무조건 안 돼. 너 오늘부터 손 씻지 마. 하지 마. 그만해. 멈춰. 이렇게 그냥 무조건적으로 해버리면 오히려 그 불안감이 배로 커지기 때문에 더 심해질 수도 있고요. 더 안 좋은 예후를 갖고 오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항상 조금씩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이만큼에서 괜찮아졌다? 그렇다면 한 단계 더 이렇게 익숙해지는 걸로 증상을 개선시키셔야 됩니다.
자, 상담을 통해서 뭐 강박이 생기는 원인을 알 수 있을까? 아니면 고칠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실 거예요. 근데요, 이 강박뿐만 아니라 어떠한 문제이건 원인이라는 것이 뭐 성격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도 있을 거고요. 뭐 유전적이다, 환경적이다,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자, 상담을 하고 병원에서 치료를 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한 해결 방안들을 같이 찾아가게 되겠죠. 자, 우리가요, 이 강박이라는 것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 강박을 갖고 있어요. 근데 더 주의해야 될 것들, 더 무서워지는 게 뭐냐면요. 이게 강박이 점점점 심해지면서 우울증까지도 갈 수 있어요. 자, 강박증이 심해져서요. 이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 내가 이 행동과 이 생각에 쏟는 시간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게 될 거예요. 자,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면 학업을 하시는 분들, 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일상생활, 음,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점차 점차 영향을 주기 시작을 하면요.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인간관계에서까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겠죠. 자, 모든 게 다 악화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그냥 나는 외로운 사람이구나. 나는 혼자구나. 역시 되는 일이 없구나. 그냥 숨어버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우울증이 생기고, 자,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무언가 문제가 있을 때는요. 항상 초기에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더 악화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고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물론 때때로 그런 말을 하긴 해요. 성격적으로 완벽주의자들이 있어요. 그 완벽하신 분들이 가끔은 아, 내가 스스로 너무 지나치다 싶어서 제가 강박장애를 갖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하고 고민을 하는 경우도 참 많아요. 왜냐하면 일상생활에서나 일적인 부분에서나 나는 지적받는 걸 싫어하고요. 이왕이면 한 번에 그냥 잘하자. 한 번에 그냥 통과해버리자 하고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힘들어지는 경우가 물론 있겠죠. 근데 이 부분들을 무조건적으로 내 스스로가 나는 강박인가? 하고 의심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내가 잘했을 때는 어느 정도의 물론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완벽함을 추구하실 거고요. 또 조금 부족하다면 보완을 하기 위해서, 내가 발전하기 위해서 그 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어떤 부분에서든 적응하고 발전하고가 아니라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나의 일상이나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게 된다라고 한다면 음, 반드시 전문가와 만남을 한 번쯤은 진행해 보시는 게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모든 것들은 다요. 시간이 지날수록 누가 제일 힘들까요? 내 자신이 가장 힘든 거예요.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그 관계를 잘할 수 없다면 남들이 아니라 내가 피해를 주고 있고 뭔가의 영향력을 주고 있겠지만 사실 내가 제일 힘들고 외로울 거잖아요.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닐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혼자서 단정 짓지 마시고요. 나에게 필요한 도움을 통해서, 그리고 검사를 통해서 음, 조금 더 나은 삶이, 살, 삶을 살 수 있다면 저는 그게 또, 음, 또 하나의 의미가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